변비는 우리나라 인구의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경험해봤을 만큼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그래서인지 그 심각성을 모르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구독자 여러분, 절대로 우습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미국의 한 과학센터의 변비와 심혈관계 질환의 상관관계에 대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변비가 있는 사람은 변비가 없는 사람에 비해 각종 질환의 발병률이 높다고 합니다. 관상동맥 질환의 발병 위험률은 십일 퍼센트, 뇌경색의 발병 위험률은 자그마치 십구 퍼센트나 높게 나타난 것이죠. 일본의 한 대학의 연구 결과도 배변 건강과 심혈관계 질환의 연관성을 잘 보여줍니다. 배변 활동이 적을수록 심혈관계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보여줬기 때문이죠. 몇 년 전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변비 진료 인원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그 증상은 노년층에 집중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진료 비율이 십 점 팔 퍼센트에 비해 칠십 대 이상은 약 이십칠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또한 육십 대는 이십 대보다 변비 유병률이 세 배 정도 높고 칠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다섯 배 이상으로 늘어난다고 하죠. 나이가 들수록 변비 유병률이 증가하는 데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 몸의 노화에 따라 소화기관의 기능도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내용물의 이동 시간은 길어지고 직장의 근육량과 수축성이 줄어들어 변의 배출 자체가 어려워지는 것이죠. 또한 젊은 층에 비해 활동량도 적고 식욕은 떨어져 먹는 음식의 양과 섭취하는 수분의 양도 적어집니다. 이러한 원인 외에도 각종 만성 질환으로 복용하는 약물과 영양제가 늘어나 이 차성 변비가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높죠. 그뿐만 아니라 당뇨성, 갑상샘 기능 저하증 같은 대사성 질환과 정신분열증 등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에도 변비가 동반되는 경우가 잦다고 합니다. 이렇게 복합적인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는 노인성 변비가 위험한 이유는 장폐색증 등과 같은 합병증이나 심혈관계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몸속 독소 축적으로 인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변비가 심혈관계 질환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을 토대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심장, 뇌혈관 질환과 변비는 전혀 관계가 없는 듯 보이지만 배변 시 혈압이 오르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내 세균의 변화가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이렇듯 변비는 우리 주위에 매우 흔하게 여겨지는 질환이지만 결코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질병입니다.
배변 활동이 어려워지면 소화불량이 잦아지고 배는 늘 팽팽하게 부풀어 있고 그러다 보면 속도 더부룩해져 신체 활동에도 제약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지죠. 만성변비는 뇌에도 영향을 미쳐 우울증과 같은 정신신경계 이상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신경생물학자 마이클 거숀 교수는 장을 제이의 뇌라고 명명하기도 했죠. 이는 장내 미생물이 다양한 면역 조절 물질이나 신경전달 물질을 조절하고 분비하는 과정에서 중추신경계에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을 알고 계시나요? 이 세로토닌도 약 구십오 퍼센트가 장에서 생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성 변비로 장에 독소가 쌓이고 유해균이 증가하면 세로토닌 분비가 저하돼 우울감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변비, 우리는 왜 이렇게 많이 걸리는 것일까요? 변비가 생기는 것은 잘못된 식습관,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특히 식습관이 서구화되어 변비 환자가 많아진 것이라고 합니다. 변비는 생활 방식에서 식습관까지 모두 재점검하라는 몸의 신호라고도 하죠. 만성변비로 여겨질 수 있는 조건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배변 횟수가 일주일에 세 번 미만인 경우가 전제 조건입니다. 이 상황 안에서 배변 시 과도하게 힘을 줘야 하는 경우, 단단하고 딱딱한 대변 상태일 경우, 배가 불편하거나 복부 팽만감, 배변 후 잔변감, 그리고 배변 시 배출 장애감 중에 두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기능성 변비로 진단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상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 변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아침마다 대변을 시원하게 잘 보는 것이 건강의 척도라는 말도 있습니다. 건강한 변은 하루 이틀에 한 번 황금색으로 나와야 좋다고 합니다. 굵기와 길이는 바나나 모양, 딱딱하거나 무르지 않은 느낌으로, 또한 변을 보고 나서 잔변감이나 잔여물이 없이 깔끔한 것이 좋습니다. 발효성 냄새나 심각한 악취가 없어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화장실에서 보는 생리현상에 대해 부끄러워하거나 더럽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대변의 모양을 살피는 것은 자신의 몸의 건강 상태를 살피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변을 볼 때마다 매일 살펴보는 것이 우리 건강을 위한 좋은 생활 습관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만약 대변의 횟수나 모양, 냄새의 변화가 있다면 건강 상태나 생활 습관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이렇듯 변비로 고생을 하는 것은 배변을 하는 그 순간만 힘든 것이 아닙니다. 하루 종일 아랫배가 묵직하고 소화 불량까지 하루의 컨디션과 일상에 큰 불편함을 주죠. 그뿐만 아니라 각종 질환과 심각하면 사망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익숙하지만 아주 무서운 질환인 것이죠.
하지만 반면에 예방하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생활 습관을 되돌아보고 올바르게 고치는 것이죠. 그럼 쾌변을 부르는 생활습관 다섯 가지 지금부터 건강꽃 필 무렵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아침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마시면 쾌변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공복 상태에서 물을 마시는 것은 위장을 자극해 소화가 활발해지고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몸속에 수분이 충분하면 대변이 딱딱해지지 않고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게 됩니다. 기상 직후가 아니더라도 하루에 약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을 충분히 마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 아침밥을 꼭 챙겨 먹는 것입니다. 하루 세끼 규칙적인 식사는 쾌변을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한 리듬으로 장에 음식물을 보내 소화 활동을 촉진해야 장의 연동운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이죠. 특히 바쁜 일정으로 아침을 거르는 현대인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바쁘더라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에 음식물을 넣어주면 위와 장에 자극을 주고 급격한 연동운동이 일어나 쾌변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 하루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몸의 활동량이 적으면 장의 연동운동도 적어져 변이 잘 배출되지 못하는 형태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걷기 운동을 하거나 누운 상태에서 머리나 다리를 들어올리는 자세를 수시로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윗몸 일으키기는 장을 자극해 변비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반신욕이나 좌욕도 하복부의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 변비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죠. 네 번째, 대변을 볼 때 허리를 약간 굽혀보는 것입니다. 변을 볼 때 잘 나오지 않는다면 허리를 약간 굽히는 자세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앉아있을 때보다 복부의 압박이 높아져 대변이 항문 밖으로 잘 나온다는 원리죠. 실제로 미국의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허리를 약간 숙이고 대변을 보면 항문과 직장의 휘어진 각도가 커지고 복부의 압박이 높아지며 대변이 잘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변기 앞에 작은 발판을 놓아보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발을 발판 위에 올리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 변이 원활하게 배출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방법은 직장이 잘 열리지 않는 출구 폐쇄형 변비 환자들에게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방법, 가장 중요한 것이죠. 바로 식습관의 변화입니다. 식습관은 장의 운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소고기와 돼지고기, 닭고기 등 육류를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변비로 이어지기 매우 쉽습니다. 육류는 대부분이 소화되어 대변으로 배출되는 양이 적고 굽기도 단단해지기 때문입니다. 대신 과일이나 채소, 해조류 같은 식이섬유소를 많이 먹어주면 좋습니다. 식이섬유소는 장에 낀 지저분한 노폐물을 대변과 함께 몸 밖으로 배출해주기 때문이죠. 따라서 쾌변을 유도하고 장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장 건강과 변비 해결에 효과적인 음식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푸룬입니다. 푸룬은 서양의 건자두를 말합니다. 한여름에 나오는 우리나라의 새빨간 자두와는 다른 품종이죠. 외형과 맛뿐만 아니라 영양소에서도 많은 차이가 납니다. 우선 푸룬은 장 건강의 핵심 영양소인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합니다. 불용성과 수용성 식이섬유를 제공하는 대표적인 공급원이죠. 푸룬이 변비에 좋은 식품으로 유명한 것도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뿐만 아니라 심장병, 뇌졸중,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줄이는 등 전반적인 건강에 기여합니다. 미국 농무부 자료에 따르면 푸룬 백 그램당 식이섬유는 칠 그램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제공한 이천이십 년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르면 건강한 성인의 식이섬유 하루 권장 섭취량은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입니다. 식이섬유 권장량은 매일 푸룬 한 줌을 먹으면 손쉽게 늘릴 수 있겠죠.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한 요리 재료로 느껴질 수도 있는 푸룬. 하지만 정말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는 레시피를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푸룬 고구마 요거트입니다. 고구마와 푸룬, 요구르트는 섬유소와 장의 기능을 도와주는 유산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식품들입니다. 따라서 변비가 있거나 다이어트를 할 경우 등 칼로리가 적으면서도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는 음식이 될 수 있죠. 재료는 간단합니다. 플레인 요거트 백오십 그램, 푸룬 두 알에서 세 알, 키위 사분의 일 개, 고구마 삼십 그램, 그리고 약간의 꿀입니다. 고구마는 껍질째 씻은 뒤 쪄주세요. 그리고 푸룬과 키위와 함께 작은 크기로 깍둑 썰기를 합니다. 준비된 플레인 요거트 위에 조각낸 푸룬과 키위, 고구마를 올리고 꿀을 살짝 둘러주세요. 엄청 간단하지 않은가요? 요거트와 푸룬의 새콤달콤한 맛으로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을 겁니다. 변비 해결에 효과적인 음식 두 번째, 바로 귀리입니다. 귀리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유일한 곡물입니다. 그만큼 곡물 중에서도 영양적 가치가 높아 곡물의 왕으로도 불리고 있죠. 귀리는 식이섬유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풍부한 식이섬유를 자랑합니다. 불용성 식이섬유와 수용성 식이섬유가 균형 있게 들어있어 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죠. 수용성 식이섬유는 혈당을 낮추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장 속에서 수분을 흡수해 배변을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도 합니다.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규칙적인 배변 활동을 도와주죠. 특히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특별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줄 뿐만 아니라 장 속의 유익균을 증식시켜 장내 환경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장내 유익균이 증가하면 몸속 장벽을 보호하고 장염이나 변비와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귀리는 그 자체로도 매우 훌륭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더욱 효과적으로 먹는다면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장 건강에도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귀리를 가공하는 것보단 있는 그대로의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준비한 레시피 바로 귀리 샐러드입니다. 귀리 한 컵과 물 두 컵, 작게 다진 오이 한 개와 작게 다진 토마토 두 개, 마찬가지로 작게 다진 빨간 양파 반 개를 준비해주세요. 또한 올리브오일 두 큰술과 레몬주스 또는 레몬즙 한 큰술, 소금과 후추도 필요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귀리를 물에 넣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약 십 분에서 십오 분간 끓여줍니다. 다 익으면 물기를 빼고 식혀주세요. 큰 볼에 다진 오이와 토마토, 빨간 양파를 넣고 식힌 귀리를 넣어 섞어주세요. 올리브오일과 레몬주스를 뿌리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주시면 완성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치아씨드입니다. 치아씨드는 작은 씨앗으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슈퍼푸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특히 치아씨드 속 함유되어 있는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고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죠. 미국 농무부에 따르면 치아씨드 백 그램당 삼십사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풍부한 치아씨드의 식이섬유는 변을 부드럽게 하고 부피를 키워 배변의 횟수와 배변량을 늘려줍니다. 치아씨드는 단독으로 요리 재료로 활용하는 것보다는 다른 재료들과 함께 곁들여 섭취하는 것이 가장 먹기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치아씨드 레시피, 바로 치아씨드 스무디입니다. 재료는 간단합니다. 치아씨드 한 큰술과 아몬드 우유 한 컵, 바나나 한 개와 냉동베리류 한 컵입니다. 모든 재료를 블렌더에 넣고 부드럽게 갈아주세요. 이렇게 완성된 스무디는 간단하지만 든든한 아침 식사로도 드시기 좋습니다. 이렇게 치아씨드를 추가한 스무디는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요? 하지만 치아씨드는 섬유질의 함량이 높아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하면 복부팽만이나 가스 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섭취량을 조금씩 늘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한 티스푼으로 시작해 조금씩 섭취량을 늘려보세요. 변비 해결을 도와주는 네 번째 음식, 바로 커피입니다. 변비에 커피가 도움이 된다니 잠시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지 않으셨나요? 여러분, 혹시 관장 라떼라는 말을 심심치 않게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변비약인 관장약 대신 선택되는 라떼 종류의 커피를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마실 때 배변이 촉진되는 것을 느낀다고 합니다. 하버드 의과대의 한 교수는 일부 소규모 연구에 따르면 커피를 마시는 것이 배변을 유도하는데 따뜻한 물보다 더 효과적일 때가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물은 매일 많은 양이 소화관에서 방출되고 재흡수되는 정상적인 소화의 필수적인 부분이지만 카페인은 그렇지 않다는 주장이죠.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매체 씨엔엔도 커피가 배변 활동을 촉진하는 여러 이유를 소개했습니다. 첫 번째, 커피가 결장 운동 활동을 촉진한다는 사실입니다. 결장은 변을 쏟고 뭉쳐서 내보내는 활동을 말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결장 운동 촉진에는 커피 속 카페인의 역할이 중요한데 카페인이 함유된 커피는 물보다 육십 퍼센트, 디카페인 커피보다 이십삼 퍼센트 더 대장 운동을 촉진했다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두 번째, 커피는 위산 생성을 가능하게 하는 호르몬인 가스트린의 방출을 자극하는 것으로 추측된다고 합니다. 위산은 음식의 소화를 돕고 결장 활동을 촉진하죠. 수십 년 전 연구에도 커피를 마시는 것이 가스트린 수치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나타나 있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 미국의 남성들이 대상으로 한 소화 연구에서 밤새 금식한 후 식사만 했을 경우와 식사와 커피를 함께 섭취했을 때를 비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자의 경우 소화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다는 결론이 도출되었죠. 연구에 참여한 한 교수는 커피의 일부 화합물이 장기능 촉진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측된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장기간 커피에 의존해 변비를 해결하는 자세는 옳지 않다고 지적합니다. 커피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커피가 대장을 민감하게 만들어 오히려 배변 활동을 원활하지 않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이죠. 과도한 이뇨작용으로 인해 장에서 필요한 수분을 흡수하여 대변을 더욱 딱딱하고 건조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커피 속 카페인이 변비에 도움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카페인보다는 식이섬유와 수분 섭취를 늘려서 장 환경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우선해야겠죠. 이처럼 변비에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변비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는 커피처럼 변비에 나쁜 영향을 주는 음식도 있습니다. 바로 육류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고기와 돼지고기, 닭고기와 같은 육류는 단백질과 같은 필수 영양소가 많아 반드시 섭취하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소화가 어렵기 때문에 장에 오래 머무르며 변비를 악화시킬 수도 있죠. 특히 지방 함량이 높은 부위는 소화가 더욱 더디게 진행됩니다. 당연히 장에 오랫동안 머무르게 되고 수분을 흡수하고 대변을 딱딱하게 만들겠죠. 변비가 있는데 고기를 섭취한다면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의 섭취량도 함께 늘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변비에 안 좋은 음식 두 번째로는 바로 감이 있습니다. 감 속에는 타닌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타닌은 떫고 쓴맛을 내는 특징이 있을 뿐 아니라 과하게 먹으면 변비로 이어지게 만들죠. 타닌을 과하게 섭취할 경우 타닌이 지방질과 작용해 변을 굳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타닌이 함유량이 낮은 단감이라도 변비가 걱정되신다면 하루에 두 개 이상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변비를 유발할 수 있는 음료도 있습니다. 바로 술이죠. 알코올은 체내 탈수를 강화합니다. 또한 술을 먹을 때 꼭 안주도 함께 먹게 되는데요. 안주의 지방과 나트륨을 알코올과 함께 섭취하는 점 또한 변비를 유발하는 아주 안 좋은 습관 중 하나입니다.
건강을 잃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단 말이 흔해진 사회이기도 하죠. 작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던 몸의 이상이 어느 순간 그 몸집을 불려 나를 삼키기 직전까지 왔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별거 아닌 변비가 심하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사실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거나 운동을 늘리는 것, 그리고 건강꽃 필무렵이 알려드린 변비에 효과적인 음식을 먹고 변비를 유발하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의 변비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하신 부분, 그리고 여러분이 건강과 관련된 질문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앞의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건강상 궁금한 점을 많이 질문해 주셨습니다. 다행히도 모든 분들이 질문에 답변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건강꽃 필무렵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하셔서 다음에 나올 건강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이상 건강꽃 필무렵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